입속의 치석이 세균 덩어리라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세균 덩어리가 췌장암을 일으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입속은 우리가 아무리 이를 깨끗이 닦아도 세균이 번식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세균들은 우리 몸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우리 몸에 치명적이고 무서운 질환을 일으킵니다. 췌장암까지 일으키는 치석은 토마토만 있으면 녹아서 떨어집니다. 매달 치석 제거하기 위해서 치과를 수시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니 평소에 치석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두시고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백세건강 당당 채널은 건강한 생활을 위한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무료입니다. 나이 들면 입속 건강도 쉽게 무너집니다. 입속의 노화는 영양 불균형과 직접 관련이 되어 우리 몸 전체 면역체계에 타격을 줍니다. 곧 입속의 노화가 우리 몸 전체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우리 몸의 건강과 노화 방지를 위해서라도 입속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중요합니다. 치석은 정기적으로 치과에 가셔서 제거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치석 제거는 1년에 2번 정도 하고 자주 하시는 분은 3개월에 한 번 정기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입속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얼마나 청결하게 유지하느냐에 따라 건강이 유지됩니다. 2016년에 아산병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치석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들보다 췌장암 발생률이 2배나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치석이 췌장암의 원인이 되는 것은 알 수 없지만 췌장암과 관련된 염증 반응을 유발하거나 췌장 내분비물을 조성 변화시키거나 면역체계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치석은 세균 덩어리고 이 세균은 치주염을 일으킵니다. 뿐만 아니라 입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입냄새는 대인관계를 원활히 하는데 매우 힘듭니다. 나이 먹으면서 입냄새까지 나면 주변 사람들도 멀어집니다. 예쁜 아이들과 스킨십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치석이 있을 때는 절대 아이들과 뽀뽀를 하던가 하시면 안 됩니다. 세균이 옮겨갈 수 있습니다. 치석은 세균 덩어리이고 이 세균은 치주염을 일으킵니다. 또 이 치주염은 췌장암의 원인 된다고 합니다. 입속이 건강해야 우리 몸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 존슨 홉킨스 의대 연구에서 잇몸병이 암이나 치매에 걸릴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잇몸병을 일으키는 진지발리스는 식도암, 류마티스, 심근경색, 관절염 등 온몸에 영향을 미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입속 세균이 췌장암을 59%니 높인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치주질환 세균도 췌장암에 걸릴 위험을 50%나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입속세균은 잇몸의 염증을 부위에 피가 나게 됩니다. 이때 손상된 부위를 따라 세균이 혈액을 따라 전신으로 퍼지게 됩니다. 세균이 혈액을 타고 우리 몸에 들어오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염증 반응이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다가 췌장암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치주질환 세균인 진지발리스에 대한 혈중 항체가 높으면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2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치주치료 질환을 앓았던 경험이 있는 사람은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64%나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입속은 세균이 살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일 음식물을 섭취하고 있으니 아이러니하게도 세균들의 먹이를 잘 공급해주는 결과가 되는 겁니다. 따뜻하고 습하고 먹이도 풍부한 입속에서 세균은 무럭무럭 자라고 건강해져서 우리를 해치기 위해 이와 잇몸 사이에 단단하게 집을 짓는데 그것이 치석입니다. 이 치석들은 세균 덩어리라 잇몸뼈를 녹이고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입니다. 우리가 이를 닦아도 음식물 찌꺼기는 치아 사이사이에 껴서 잘 안 없어집니다. 세균 덩어리인 치석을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그때그때 없애야 합니다. 매번 치과에 갈 수 없으니 집에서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치석은 입냄새를 풍겨서 대인관계도 멀어지게 만듭니다. 병원에서만큼 깨끗하지는 않지만 최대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석은 치아 안쪽에 노랗게 쌓입니다. 소금 1스푼과 식초 2스푼을 물 2스푼에 타서 입속을 하루 두세 번 30초 이상 헹구어줍니다. 식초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치석이 쌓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식초와 소금물을 1대1로 섞어서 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식초는 강한 산성이라 치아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가글은 1분 이내 30초 정도가 좋습니다. 다음은 토마토로 제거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토마토의 비타민C가 치석이 생기는 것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딱딱한 치석을 녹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양치 전에 토마토를 슬라이스를 해서 치석 부위에 5분 정도 올려두고 양치를 하면 치석이 녹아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비타민C가 많은 딸기도 같은 방법으로 치석에 5분 정도 올려두고 이를 닦으면 부드럽게 떨어집니다. 특히 토마토는 수분이 많아 구강 건조증에도 많이 도움이 되니 자주 먹으면 좋습니다. 또 오렌지 껍질도 치석 부위를 문질러주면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꼭 있으신데요. 토마토, 딸기 먹고 이 닦으면 되겠네요. 토마토, 딸기는 가만히 올려놓거나 물고 있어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올려놨던 토마토, 딸기 먹어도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죠.
입속에 물고 계셨던 건 꼭 뱉어내세요. 꼭 드셔야 되시겠어요? 이건 세균 덩어리입니다. 먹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토마토, 딸기, 오렌지는 치석의 원인이 되는 입속 박테리아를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니 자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석 제거 말고도 미백에도 도움이 됩니다. 베이킹소다와 물을 1대1로 섞어서 칫솔에 묻혀 양치를 하면 치석 제거와 함께 미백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정도의 차이가 있고 삼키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입속에 염증이 있거나 상처가 있으면 식초나 베이킹소다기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병원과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석 제거에 좋은 오렌지, 딸기, 토마토의 비타민C는 치석 발생률을 억제하고 치석을 부드럽게 해서 치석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딸기와 토마토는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췌장암을 일으킬 수 있는 입속세균으로 생긴 치석을 평상시 없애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은 평상시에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지 치과 치료가 아닙니다. 치석은 1년에 2번 또는 3개월에 한씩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희 백세건강 당당 채널은 건강한 생활을 위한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무료입니다. 건강하세요.